오늘날 우리는 인공지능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정신없는 출근길에서도, 평화로운 오후 카페에서도, 하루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는 인공지능과 함께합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선 반도체가 굉장히 많은 계산을 해야 하고, 그래서 많은 인공지능 기기들은 그 많은 계산을 서버에 맡기고 있습니다. 즉, 인공지능 기기의 진짜 두뇌는 서버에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서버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요? 해커에게 서버를 통해 사생활이 노출될 수 있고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조그만 제품도 스스로 인공지능을 가질 수 있도록 기기의 두뇌인 에이아이 반도체를 설계하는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위한 에이아이 반도체 및 소프트웨어 통합 솔루션 기업 모빌린트입니다. 모빌린트의 에이아이 반도체는 뛰어난 하드웨어 설계 기술과 인공지능 알고리즘 경량화 기술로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을 지원하고 저전력으로도 충분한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모빌린트의 기술력은 이미 인정받고 있습니다. 설립 일 년 만인 이천이십 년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벤치마크 엠엘퍼프에서 국내 최고 수준의 성능을 기록하며 구글, 인텔, 엔비디아, 퀄컴 등 쟁쟁한 글로벌 기업 사이에서 모빌린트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모빌린트는 국내외에서 실력을 인정받아 누적 투자 백억을 달성하며 거침없이 제품 양산을 향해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모빌린트 대표 신동주 박사의 경영 철학은 착하고 똑똑하게입니다. 모든 직원이 자율적이고 수평적이며 상호 존중하는 분위기에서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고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딥러닝, 소프트웨어, 하드웨어가 융합된 새로운 분야에서 진귀한 경험과 넓은 시야를 얻는 그런 아름다운 꿈을 꾸는 회사, 바로 모빌린트입니다.